오늘의 부처님 말씀. 매일이 반복되는 것 같고 내 삶이 과연 의미 있을까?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세요? 우리는 모두 하루하루를 살아가지만 때로는 그 의미를 잃어버리기도 합니다. 오늘은 후회 없는 삶을 위한 부처님의 지혜로운 말씀을 함께 나눠볼까요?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난 날을 슬퍼하거나 아직 오지 않은 것을 탐내지 않고 현재를 바로 보고 살아가는 사람은 몸의 병을 앓거나 마음의 병을 앓지 않느니라. 오직 지금 이 순간에 마음을 다하여 온전히 존재하라. 법구경. 이 말씀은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불안에 갇히지 말고 지금 여기에 온전히 집중하라는 깊은 가르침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종종 어제 했던 실수에 자책하거나 내일 있을 일에 미리 걱정하느라 정작 오늘을 놓치곤 합니다. 점심 식사를 하면서도 스마트폰만 보느라 음식의 맛과 향을 제대로 느끼지 못하는 것처럼요. 하지만 부처님 말씀처럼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할 때 비로소 우리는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눈을 마주보고 대화하는 순간, 따뜻한 차 한 잔을 온전히 음미하는 시간, 나에게 주어진 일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해나가는 그 모든 순간들이 바로 우리 삶의 의미를 채워주는 보석이 됩니다. 여러분은 오늘 하루 어떤 순간에 온전히 집중하고 계신가요? 혹시 지금 이 순간에도 다른 생각에 빠져 있지는 않으신가요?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것은 오직 이 순간뿐입니다. 이 순간에 최선을 다하고 이 순간에 감사하며 이 순간을 온전히 살아낼 때 우리의 삶은 저절로 의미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후회 없는 삶을 원한다면 과거와 미래가 아닌 지금 이 순간을 충실히 살아보세요. 작은 순간들이 모여 큰 의미를 만들고 결국 여러분의 삶은 빛나는 보석처럼 아름다워질 것입니다. 오늘의 부처님 말씀이 여러분의 삶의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지혜를 나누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